우리 오늘 찍었던 사진 한번 같이 보면 어때요?
네. 좋아요.
벌써 추억을 공유하면서 저렇게.
아, 좋지.
이거 진짜 장난 아니죠?
와, 진짜 잘 찍으셨다. 아이고, 이거를 좀 위에 찍어. 아니, 다리가 여기 있는데. 이렇게 크롭해야 되겠다.
아니, 저인지 알 수가 없어요.
아, 미안해요. 나 어떡해. 아니, 얼굴이 없잖아.
야.
아, 아니, 그래도 그 정현님이 좋아하시는 산책 나름대로는 준비했는데.
저 산책 진짜 좋아해요. 걷는 거.
네.
키 차이 뭐야.
내가 더 설레인다, 진짜.
대박 사건.
다 앉아가지고 시원한 냉면 하나씩 먹으면서.
냉면. 저는 함흥냉면을 더 좋아해요.
저도 함흥냉면. 사실 평양냉면 잘 모르겠더라고요.
하이파이브가 이제 자연스러워졌어요.
들어가 볼까요, 여기?
좋아요.
그린하우스.
여기는 진짜.
와.
그린하우스.
오.
새소리가 들리네.
이야, 여기 어디야?
저기 보면 놀이동산도 있고 저기 식물원도 또 있고 굉장히 뭐가 많아요.
좋다. 진짜 잘 골랐네, 데이트 코스도요.
식물원 같은데 가보신 적 있으세요? 이렇게?
동생이랑 어린이 대공원?
네. 아, 대공원?
응.
네.
거기 가보고. 그리고는 안 가봤어요.
날만 조금만 시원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
<laughs>
그래서 잠깐만요. 우리 이거를 같이 좀 쉐어합시다, 이거.
아,
진짜로.
뭐야.
네.
왜, 뭔데, 뭔데?
아, 네.
진짜로. 아, 죽을 수도 있어요, 잠깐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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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세상에.
감사해요. 저도 그러면 이렇게 꺼내서 같이 하고 다니시죠.
좋은 생각이에요. 네, 그럽시다.
좋다, 좋다. 뭐야?
둘이 선풍기 대주고 있는 거예요?
너무 웃기다, 손 선풍기.
아, 서로를 향해서.
뭐 하는 거죠?
와, 얘는 벤자민이 이렇게 크게 자랄 수 있나? 굉장히 크네.
나 서로 서로 해주는 게 웃기긴 하다.
진짜 웃기다.
와, 되게 오래됐나 보다.
그런 걸 어떻게 알아요?
그냥 좋아하니까. 예.
너무 보기 좋아요.
여기도 하나 찍어주세요.
그럴까요?
네.
아, 너무 이쁘지 않아?
예뻐.
야.
어떻게 해야지 잘 찍.
요새 가로로 잘 안 찍는.
하나, 둘, 셋. 아, 차가. 됐어, 그냥. 차가.
어떡해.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전 아무렇지도 않아요.
아무렇지도
뭐가 잔뜩 묻었네요.
어디에요?
팔에.
진짜 아까 떨어질 때.
작전이네. 아, 작전이야 이게.
그 신발만 젖었어요? 발도 젖었어요?
발이 살짝 젖었는데 시원하고 좋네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좋아, 좋아, 좋아.
근데 되게 귀여워 보였을 것 같아.
완전 좋은데요?
기분이 좋네요.
응.
자, 역사는 밤에 이루어지고.
와, 드디어
자, 해가 졌습니다. 자.
와, 에녹님 콧노래다.
잔향이라고 김동률 씨의 곡이었는데 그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자꾸 남네요. 잔향처럼 남나 봐요.
찾아봐야지.
잔향?
이번 주말에 아영에 나오시잖아요.
네.
재밌었어요?
모니터하고 있어요.
일단 재밌어요.
응. 연습한 개인기도 있어요?
아, 뭐, 네.
어? 개인기 하셨어?
다른 데서 쓴 적 있어요?
아니요, 써본 적 없는데.
아, 써본 적 없어요?
아니, 왜냐면 제 매니저들한테도 그렇고 보여줬더니 어디 가서 하지 마세요.
네. 네. 아, 진짜?
개인기가 있어요?
전혀 똑같지도 않고 재미도 없고.
진짜.
네. 그 재미없는 거 하나가 그 짱구 성대모사. 오, 예쁜 누나다. 오, 예쁜 누나다. 오, 예쁜 누나다.
아니, 분명히 못하는 건 아니거든요? 못하는 건 아닌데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말 안 하셔도 돼요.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순수해, 순수해.
순수해.
비가 많이 오네요.
네. 이 비하고 잘 어울리는 곳입니다. 우리가 가는 곳.
네.
우리래, 우리.
좋아하실 것 같은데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
기대되네요.
괜찮아야 될 텐데.
어디 간 거야?
자, 과연.
물 조심하세요.
네.
여기 굉장히 유명하고 맛있대요.
진짜요?
오! 태국 음식.
잘한다, 잘해.
저는 향채소를 굉장히 좋아하고 고수도 있고 각자 여러 가지 음식.
고수. 저 고수 엄청 좋아해요.
아, 그래요?
네. 고수를 너무 좋아해서 쌀국수를 좋아해요.
네. 저도 사실은 쌀국수를 좋아하는 게 고수 때문이에요. 아, 음식 취향이 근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기억나.
네.
같이 잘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네. 네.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요.
그렇죠?
네.
아, 좋다.
이런 데는 많이 안 와봤어요.
아, 예.
네.
여기 굉장히 맛있대요.
네.
지난번에 왜 타이 음식 좋아하신다고, 쌀국수 좋아하신다고 했잖아요.
쌀국수 좋아하죠.
네.
네. 그러면은
열심히 찾아봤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laughs> 감사해요.
일단 여기가
뭐가 맛있어요?
일단은 쌀국수 시키고 얘는 뭐지? 아, 모닝글로리.
아, 하나 먹어야 돼.
모닝글로리 먹어야죠.
사랑해요.
뭐야? 뭐야?
모닝글로리 좋아해요?
사랑해요.
진짜요?
사랑해요.
이건 고백한 건데.
얘는 무조건 시켜야 되겠다.
그러면은 그건 먹어요, 우리.
네.
와, 그러면 그거 먹어요, 우리래.
모닝글로리. 파인애플 볶음밥 좋아하세요?
파인애플 볶음밥도 좋은데 저 하와이안 피자 좋아해요.
저 하와이안 피자 굉장히 좋아해요.
진짜요?
전 치즈 피자, 하와이안 피자 굉장히 좋아해요. 그 사람들은 싫어한다는 파인애플 들어가 있는 걸 굉장히 저 너무 좋아해요.
그거 너무 맛있는데. 네.
거기에 더불어서 그거 있잖아요. 민트맛 나는 초콜릿 과연 이게 인정할 수 있느냐 없느냐.
너무 사랑스러운데요.
민트 초콜릿?
네. 에녹님은요?
저는
네.
여기까지 맞아? 설마? 민초?
사랑해. 사랑해. 네.
잘 맞아. 어디 어긋나는 게 없어. 네.
자, 요 정도.
아, 네. 기대돼요. 배고프시겠다.
정현님은 괜찮으세요?
저는 사실 괜찮아요. 네.
오.
<laughs> 좀 긴장해서 그런 것 같아요.
긴장해서?
제가 긴장을 풀어드려야 되겠네요. 아, 어떻게 해드려야 되나.
에녹님이 앞에 계시는 것만으로도 긴장돼서.
어이구.
저런 거 잔잔한 게 다 flirting이에요, 지금.
맞아.
나왔다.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게 고수를 이렇게 따로 주셨네요. 아, 너무 감사하네요. 네.
진짜 많이 준다.
아, 맛있겠다.
쌀국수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모닝글로리.
진짜 어마어마하게 나왔네요.
그러게요.
오, 진짜 맛있겠다.
정말 맛있어.
우리는 고수를 반절 이상을 쌀국수에 넣어버릴까요?
이야, 고수 반절 이상을.
네.
안 그래도 여쭤보려고 그랬어요.
딱딱 맞네, 아주 그냥 둘이.
대박.
그러면은 고수를.
아, 넣어줘요, 또. 아유, 세상에.
다 넣어도 돼요.
저도요.
그럼 다 넣을까요?
우와, 이게 맞네.
아, 고수도 진짜 신선하네요.
진짜. 헉, 맛있겠다.
맛있겠다.
네.
먼저 드시겠어요?
네.
네.
<laughs>
고기도.
아유, 좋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근데.
너무 맛있는데요?
맛있다.
에녹님이 여기를 진짜 너무 잘 선택하셨어요.
먹으면서도 눈빛 교환을 계속해요.
쌀국수를 언제 처음 드셨어요?
기억은 안 나는데 그래도 꽤 커서 먹은 것 같아요.
제가 처음 먹었을 땐 저는 대학교 때 학교 선배가 사줘가지고 그때 처음 신촌에서 먹었던 게 기억이 나요. 그때 충격이었어요.
근데 왜 그게 기억이 나요? 신기하다.
왜냐면 국수인데 그때 국수 가격이 1,500원, 2,000원이었는데
1,500원이요?
얘가 7,000원, 8,000원인 거예요.
그때요?
네.
세대가 달라 보이잖아요.
1,500원.
어머, 진짜.
감사해요. 이거 드리려고 했는데 모닝글로리 드실래요?
저는 사실 모닝글로리 처음 먹어봐요.
그래요?
네.
우리나라는 공심채라고 하는데.
얘는 처음 먹어요. 공심채요?
네. 집에서 이제 소스 가지고 이거 금방 볶으면 금방 집에서 만들 수도 있어요.
맛있다.
<laughs>
별거 아닌데 진짜 맛있어.
에녹님이 제일 잘하는 요리는 뭐예요?
자랑해, 자랑이 엄청 많잖아요.
그냥 백반?
제일 어려운 걸 제일 잘하시네요.
이건 뭐 요리라고 하긴 하지만 하긴 좀 뭐하지만 그냥 뭐 밥, 국, 그다음에 나물 뭐 이렇게 있는 그런.
엄청 요리죠. 나물도?
나물이 어려우면 굉장히 어려운데 또 쉽게 생각하면 손만 좀 빠르면 나물 괜찮아요.
요리하는 남자.
쌀국수 외길로 가다가 다른 것도 먹어보니까 되게 맛있네요.
네. 특별하게 쌀국수만 드신 이유가 있어요?
약간 새로운 걸 시도해보는 거를 잘 못했던 것 같아요.
아, 음식에 대해서?
일단 쌀국수는 일단은 기본은 하니까 약간.
네. 아, 뭘 좋아하시면 그것만 파시는구나.
네, 좀 그런 것 같아요. 지칠 때까지.
그래서 의사 공부도 하실 수 있었고 약사 공부도 하실 수 있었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게 그렇게 연결했어요.
<laughs> 왠지 한우물만 파시니까. 다음에는 우리 똠양꿍 먹어볼래요?
다음에?
다음에는 우리 똠양꿍 먹어볼래요?
좋아요.
그것도 드시면 왠지 좋아하실 것 같은 느낌도 있어요.
부모님은 뭘 하세요?
부모님?
이거 중요한 얘기다.
좋은 거 물어봤네.
그 지인 중에 에녹님 팬이 있으셔서.
네.
아, 부모님 지인 중에.
부모님의 지인분 중에
거의 에녹님 칭찬을 막 30분씩 하셨나 봐요.
아, 그분께서요?
응.
아군이 거기 계셨네요. 야, 뜻밖의 아군이 계셨네요.
근데 그것도 그렇지만 그냥 에녹님이 되게 선해 보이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선해 보이는 건 100점이지.
감사하다고 꼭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착한 거 1등이야 진짜.
저희 부모님께서는 그 전까지만 해도 아예 혼나셨거든요. 아직까지 뭐 하고 있냐, 빨리 가야서 뭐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하셨는데 지금은 아유 뭐 요즘 혼자 사는 사람도 있고 <laughs> 이런 얘기를.
아니에요. 근데 에녹님 너무 인기 많고 매력적이신 분이라.
아이고.
네, 절대 에녹님 의지만 있으면.
<laughs> 저 의지.
비록 점성술에서는 컴퓨터가 망가진 관계로 <laughs> 빈칸이었죠.
네.
네, 이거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괜찮아요.
지금 분위기 너무 좋아서 그걸 까먹고 있었네요.
점성술은 하우스 개념으로 보거든요.
<laughs> 비어있어. 빈칸이었죠.
빈칸을 채우면 되죠.
그렇죠.
네. 빈칸을 채우면 되죠.
나이스 멘트.
되게 든든한, 너무 든든한 멘트를 해준다.
나이스 멘트. 아.
보통 심심할 때 뭐 음악 자주 들으세요?
네. 저 음악 듣는 거 정말 좋아해요.
좋아하세요?
네.
그러면 제가 다음 코스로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곳으로 인도할까 하는데.
오? 오늘 코스가 아주 짱짱한데요?
아직 안 끝났어요.
열심히 쳤습니다. 좀 가볼까요?
네, 좋아요.
와, 잘한다, 잘해.
가시죠.
너무 마음에 든다.
풀코스로 했네.
많이 궁금하시죠?
네, 궁금해요.
어디 간 거야?
노래 듣는 데가 어디야?
잘 듣는데.
와.
아, 일단 시원하다.
음악.
잠깐만. 이거 너 매력 보여주려고 온 거 아니야?
어? 노래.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시원하고 넓고 조용하죠?
좋아요.
<laughs> 아, 연주하신 거 들으니까 좋네요.
야, 연주 좋다.
그렇지.
그때 에녹님이 기타 좀 칠 줄 안다고 하셨는데.
저는 그냥 네, 코드 치는 거.
코드만.
모든 걸 다 기억하네요.
그러니까요.
진짜 설렌다.
소리가 진짜 좋다.
혹시 알코올 없는 칵테일 괜찮으세요?
Non-알코올은 좋죠.
아, 그래요?
네.
논알콜로.
네, 그러면 저희 그 알코올 없는 칵테일로 가장 많이 나가는 걸로.
잘 나가는 네, 좋아요.
괜찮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뭐야, 저 눈빛은 뭐야? 눈이 계속 가네, 눈이 계속 가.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무슨 맛이야?
맛이 느껴지겠어요, 지금?
시원하죠?
맛있어요.
네, 맛있네요.
네.
다 먹게 되는데요, 이거?
에녹님 이거 다 먹지 마요.
네. 정현 씨는 술 먹으면 혹시 버릇 같은 거 있어요?
네.
술 버릇?
저는 집에서는 그래도 조금 한 잔 정도는 마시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러면은 좀 졸린 것 같아요.
그냥 바로 자는.
네.
근데 그건 저랑 똑같네요. 한편으로는 또 그런 것도 있어요. 혹시 실수할까 봐. 그러니까 보통의 경우에 말실수가 나오는 게 술을 먹고 약간 취기가 있을 때 말실수가 나올 경우가 많잖아요.
네. 에녹님은 평소에 말을 되게 예쁘게 하세요.
네.
인정, 인정.
그래요?
네.
예쁘게 하는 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예쁘게.
그게 장점인 것 같아요.
예쁘게. 정현님은 아름답게 하세요. 목소리 되게 좋으세요. 아나운서 같은 그런 얘기 안 들으셨어요?
맞아, 맞아.
약간 아나운서 같은 느낌. 그 들으면 마음이 차분해지는 그 느낌이 있어요.
네. 헉, 감사해요. 그런 얘기는 들었어요. 발음이 이렇게 또렷하냐고.
또렷하고 잘 들리고 쏙쏙 들어오고 편안하고.
<laughs> 네.
네.
하트가 정말 뿅뿅 나온다.
진짜.
그 뭐랄까 여왕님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얘기를 하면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자상함 속에서의 어떤 그 느낌이 있어요.
있어요?
되게 듣기가 좋고 신뢰가 되고. 네. 저한테 보험 하나 드실래요? 바로 네.
갑자기.
될 것 같아요.
얘 너무 좋다 진짜. 내가 다 미소가 지어지네.
혹시 뭐 배우나 엔터테인먼트 혹은 그런 쪽으로 생각해 보신 적은 없어요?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옛날부터?
네.
그런 외모를 갖고도?
제가요?
아.
오, 이런 거 설렌다. 미치겠다.
아니 누가 봐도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
아, 감사해요.
있으시잖아요.
네. 감사한데 그러진 않았어요. 네.
아, 그러셨구나. 우리 오늘 찍었던 사진 한번 같이 보면 어때요?
네. 좋아요.
벌써 추억을 공유하면서 저렇게.
아, 좋지.
이거 진짜 장난 아니죠?
와, 진짜 잘 찍으셨다.
그 구도가 너무 좋은데?
아니, 저 구도가 그 BTS의 지민이란 분이 저기서 저 똑같은 자세로 찍은 것 때문에 저 스팟이 굉장히 유명한.
나는 어떻게 찍은 거야? 이게 이렇게 크롭해야 되겠다. 아이고, 이거를 좀 위에 찍어. 아니, 다리가 여기 있는데. 이렇게 크롭해야 되겠다.
뭐 하는 거예요, 형?
야, 그래도 임마 균형은 맞춰야지. 수평선은 맞춰야지.
아, 근데 에녹님 이거 잘 찍어주셨어요. 이거 이거 약간 움직이는 뭐야?
이것도 여기.
<laughs> 얼굴이 안 보여. 저인지 알 수가 없어요.
뭐야 이게?
뭐야, 사람이 있어?
나 분수대.
아, 미안해요. 나 어떡해. 아니, 얼굴이 없잖아.
아니, 이제 연습하면 돼요. 네.
한 장 건지겠지. 한 장은 나와 무조건.
이거 또 다음은 뭔데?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아, 미안해요. 너무 미안해요.
일부러 그런 거야. 어떻게 저렇게 못 찍을 수가 있지?
와, 이거는 80년대 사진 같아.
왜요, 왜요? 울지 말아요.
아, 사진 찍는 연습을 해야지 이거.
아, 늘겠지. 늘겠지. 그럼.
누가 사진 찍어주니까 되게 좋네요.
저도요.
아, 좋다. 라이브 바 너무 좋은데?
직접 또 듣는 느낌은 다른 것 같아요.
네.
직접 눈앞에서 듣는.
그렇죠.
네.
늘 라이브가 좋죠. 라이브가 좋아요. 특별히 좋아하는 노래 같은 거 있어요?
저 가끔 그거 들어요.
뭐요?
Fly Me to the Moon.
아, Fly me to the moon, let me play among the stars. 아, 좋죠.
좋아요.
어? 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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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뭔데, 뭔데?
사장님 혹시 <laughs>
오, 이런 거 감동이야.
이야, 대박인데. 마지막 한 방입니다. 마지막 한 방.
너무 기대돼.
야, 한 사람만을 위한 기대됩니다 이게 진짜.
Fly me to the moon, let me play among the stars. Fly me to the moon, let me play among the stars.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In other words, hold my hand. In other words, darling, kiss me. Fill my heart with song and let me sing forevermore. You are all I long for, all I worship and adore. In other words, please be true. In other words, I love you. I love you.
아, 여기 좀 짧으니까
네.
다른 곡을 한 곡을 더 할게요. 네, 잠깐만요.
좋아요.
정현 씨 지금 너무 좋아한다.
<laughs>
간다.
뭘까 뭘까?
간다.
L is for the way you look and look at me. O is for the only one I see. V is very, very extraordinary. Now E is even more than anyone that you adore can love. Is all that I'm gonna give to you. Oh, love is more than just a game for two. Two in love can make it. Take my heart and please don't break it. Love was made for me and you. Love was made for me and you. Oh, love was made for me and you.
아, 부끄럽네요.
아, 진짜 어메이징합니다.
사람들 너무 좋아하네.
엄청났어요.
아유, 그냥 가볍게.
네.
괜찮았어요?
네, 너무 좋았어요.
아, 다행이네요.
너무 좋았어요. 둘 다 되게 좋아하는 노래고.
아, 좋아요?
네.
맞아요?
네네. 무대에 있을 때 진짜 눈이 반짝반짝이세요.
네. 아, 그래요?
네.
제가요?
네.
지금 이제 시간이 좀 많이 아까 보니까 늦었더라고요.
네. 네.
제가 혹시 댁에 모셔다 드려도 돼요?
네, 근데 에녹님 안 피곤하시면.
풀벌레 소리, 귀뚜라미 소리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느낌이에요.
지금?
네, 이런 느낌.
<laughs>
아, 헤어지기 아쉽겠다.
보기 좋다.
보기 좋아.
그냥 이렇게 계속 걸었으면 좋겠네요. 뭔가 완벽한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리고 정현님이 옆에 계셔서 더 완벽한 것 같아요.
재밌었어요.
네, 저도요. 우리 다음엔 언제 만날까요?
에녹님이 안 바쁠 때? <laughs>
스케줄 다 뺄게요. 네. <laughs> 연락드릴게요.
나 너무 감동했어.
너무 잘 어울린다, 둘이.
너무 기대돼.